하나님께서 죄 많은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인이 가진 믿음은 무엇을 의미하며 우리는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노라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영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또한 말하노라.
우리가 믿은 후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요? 구약 성도들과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자신들이 믿는 바를 밝히 말했고 또한 우리는 그들의 믿은 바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들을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초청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첫 번째 목적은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성경적인 구원은 영과 혼과 몸의 삼중적인 구원을 의미합니다. 영과 혼과 몸 중 어느 것 하나라도 빠진다면 그것은 참된 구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공로로 인해 우리는 영이 새로 태어났고 혼은 구원을 받았으며 앞으로 죄의 몸도 구속을 받을 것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여전히 죄의 몸에서 완전히 해방되진 않았습니다. 육신의 영향 아래에 있는 몸은 죄의 몸이요 사망의 몸이지만 영적인 통제 하에서의 우리의 몸은 성전이며 의의 도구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은 병기입니다. 땅에 속한 이 몸이 심겨져서 하늘에 속한 영적인 몸을 입게 됩니다. 주님께서도 우리와 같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육체 곧 몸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몸이 어떤 영향 아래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몸은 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원한 생명을 붙들라. 그것을 위하여 너 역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고백하였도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은 믿음의 선한 싸움과 영원한 생명을 붙들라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를 자각하지 못한 채 우리 앞에 놓인 믿음의 선한 싸움과 믿음의 경주를 의지적으로 하지 않는다면 비록 구원을 잃어버리지는 않을지라도 이 땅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우리를 위해 준비되었던 많은 보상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붙잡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방법은 성경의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의 근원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도록 하려면 반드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 몸에 짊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주 예수님의 죽으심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님의 생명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살아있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항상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님의 생명 또한 우리의 죽을 육체 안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많은 일들을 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주체가 반드시 하나님이며 그분께서 보내신 자를 우리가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믿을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원하게도 하시며 행하게도 하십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한 몸인 지체들로 이루어진 이 교회는 머리로부터 온 몸이 마디와 힘줄에 의해 영양을 공급받고 서로 결합하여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는 대로 자율적이고 유기체적으로 움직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지역교회에 속해서 다른 성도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서로를 권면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로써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입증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너희가 믿는 것 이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라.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본래 우리는 육신의 욕심 안에서 생활하며 육신의 생각에 반응하던 진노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옛 남편인 육신의 종이었고 육신의 욕망에 이끌리며 죄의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부르심을 받아 죄와 죄의 결과인 사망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함에 이르렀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가진 자들이 되었으며 화평에 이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그 화평과 자유를 육신의 기회로 쓰지 말아야 하며 또한 악을 덮는 도구로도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우리는 자유의 법에 따라 심판받을 자처럼 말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너희가 자유로우나 너희의 자유를 악을 덮는 도구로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들로서 행하라. 너희는 자유의 법에 따라 심판받을 자들처럼 말하고 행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정함에 이르도록 부르지 아니하시고 거룩함에 이르도록 부르셨나니.
하나님의 복음의 권능에 따라 우리의 신분은 거룩해졌습니다. 또 그리스도인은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삶 속에서도 실제적인 거룩함에 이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곧 너희가 거룩히 구별되는 것이라. 너희는 음행을 삼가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거룩히 구별되는 것이며 거룩히 구별되는 것, 즉 성별은 자신을 하나님께서만 사용하시도록 따로 떼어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거룩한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신 것이 구원이며 이제는 예전처럼 육체와 마음의 원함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 안에서 성령님을 따라 살도록 삶의 원리가 달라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초는 확고히 서 있고 거기에는 주께서 자신의 백성인 자들을 아시느니라 하며 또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법에서 떠날지어다 하는 글이 담긴 이 봉인이 있느니라.
주의 이름을 참되게 부르는 자들은 모든 불법에서 떠나며 온갖 더러움에서 자신을 지켜 거룩히 구별되는 성화의 삶을 삽니다. 성도는 마땅히 주의 이름을 두려워해야 하며 주님의 이름에 성도의 깨끗한 삶으로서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너는 내가 이날 네게 명령하는 것을 준수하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노니 오히려 너희는 그들의 제단들을 멸하고 그들의 형상들을 깨뜨리며 그들의 작은 숲들을 베어 낼지니라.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땅에 원래 살고 있던 거주민들과 싸워서 쫓아내고 영역을 넓혀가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영적 전쟁을 통해 우리 안에서 여전히 힘있게 역사하는 육신의 정욕과 싸워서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승리해 나가야 합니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영적 사악함과 대적하여 싸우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의 구원의 대장께서 가신 길을 뒤쫓는 자들입니다. 주님께서 가신 길은 생명의 길, 의의 길, 거룩한 길일 뿐만 아니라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참으로 너희가 심지어 그 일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본을 남기사 너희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합당한 고난의 끝에는 항상 영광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이 겪은 고난은 그가 누렸던 영광과 연결됩니다. 앞에 놓인 고난 속에서 예수님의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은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셨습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이 현 시대의 고난들은 앞으로 우리 안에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될 수 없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고난이 우리를 위해 훨씬 더 뛰어나고 영원한 영광의 무거운 것을 이루느니라.
그러므로 거룩한 형제들, 곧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아, 우리의 신앙 고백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우리를 부르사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신 분을 아는 것을 통해 그분의 신성한 권능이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도다.
우리는 하늘의 부르심에 참여한 자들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과 덕에 이르게 하셨고 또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현재의 모습과는 다르게 아들의 형상과 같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모든 것을 자기에게 복종시킬 때 사용하는 능력을 발휘하사 우리의 천한 몸을 변화시켜 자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게 만드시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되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분과 같게 될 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을 지금 계시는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이제 선물은 여러 가지나 같은 성령이시고 직무는 다르나 같은 주시며 활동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같은 하나님이 계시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처럼 축복된 부르심에 합당하게 걸을 수 있도록 각 사람에게 영적 은사를 선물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지 부르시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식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며 능력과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며 이끌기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부르심에 참여시키셨는지 날마다 마음 깊이 묵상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묵상은 우리를 영적으로 크게 고양시키며 육신을 기꺼이 거절할 수 있게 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과 고난의 길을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힘을 공급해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